복잡한 주식 이제 쉽게 여러분들의 투자 멘토 주린이 보호구역이에요. 자, 어, 제 영상을 계속해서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네, 요번에도 제 소개를 하고 그러고 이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연속 하락이 납득 안 되실 거예요. 근데 제 영상을 보셨다라고 하면은 아, 역시 정확하구나, 이런 식으로 굉장히 갈립니다. 왜냐하면은 저는, 예, 제가 원조고요. 저는 한결같이 구월 십이일부터 제삼자 유상증자 단가 밑으로 빼는 거 생각하라고 최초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게 제대로 나와줬고요. 제가 원조입니다. 그리고 어, 여기서는 이제 제가 그 반등이 나온다고 했어요. 여기서는 이제 제가 반등이 나온다고 했고, 최근에 이제 좀 꺾인 거는 요거 때문입니다. 꺾인 거는 네.
원으로 종가 마감해 줘야 됩니다. 그래야
그래서 이만 팔천오십 원으로 종가 마감해 줘야 된다. 이제
다음 구간까지 가는 거예요.
안 그러면 못 간다 그랬어요, 제가. 예. 최소 반등 이만 팔천 원인데, 예. 그래서 일단 최소치 반등은 나와줬다. 그래가지고 이제 더 가려면은 이만 팔천오십 원으로 종가 마감해 줘야 된다. 그래야 다음 구간까지 가는 거다. 안 그러면 못 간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예. 그래서 제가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그러고 이제 제가 물음표라고 그랬죠. 예. 그래서 어, 여기였었죠. 예. 일단 아직 그런 상황이 안 나왔기 때문에 저는 물음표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예.
일단 아직은 뭐 그런 상황이 안 나왔기 때문에, 예, 좀 물음표입니다, 저는.
그래서 여기서 반등 한 방 더 나올까요에 대해서 저는 물음표라 그랬어요. 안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그대로 나왔죠. 저는 분명히 이만 팔천오십 원으로 종가 마감해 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러면 못 들어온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그거죠. 그러니까 제 영상만 봤어도 저는 분명히 여기서 매수하라고 그랬고, 당연히 증거 영상이 있어요. 예. 그래서 저는 분명히 매수하라 그랬고, 그러고 이제 그러면은 저 설명 들었으면은, 아, 그러면은 수요일 캔들이 중요한데 종가 못 들었으니까 이때 팔아야 되는구나. 그럼 당연히 여기서 매도가 나갈 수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저는 그거를 도와드렸고, 가장 최근만 하더라도. 예. 여기는 뭐 당연한 거고요. 여기는 제가 당연히 매도하라고 그랬고, 예. 그래서 어, 제 영상을 보, 보냐 안 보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이제 나뉘어지는 거예요.
예. 근데 신기한 거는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다 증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를 모르는 사람들이 어, 절반 이상이더라고요. 예, 그 증거는 좋아요 개수가 없어요, 별로. 그래서 너무 슬픕니다. 예, 칠백 명이 봤는데 좋아요 개수가 사십 개밖에 안 돼요. 심지어 정확한 분석을 보여줬는데도 불구하고. 예. 저는 여기서 더 대단한 거를 보여달라고 하면은 저는 못 보여주겠어요, 솔직히. 이 이상을 저는 못 하겠거든요. 여기서 더 이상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정확히 다 맞췄는데. 그래서 이거를 보고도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모르겠다라고 하면은 저랑 안 맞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저랑 안 맞으면은 영상을, 제 영상을 안 보면 되는 거고요. 예. 그래서 영상 보시기 앞서서, 어, 참고하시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개인적으로 요새 너무 속상하네요. 자, 아무튼 그래서, 어, 연속적으로 이제 여기서부터 연속적으로 하락한 이유는 뭐 저거 때문이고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서, 네, 여기서는 어떤 관점으로 보는 게 맞는 건지 그걸 이제 좀 명확하게 기준점을 좀 말씀을 드릴 거니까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 전에 제 영상 구독자분들이 훨씬 더 많이 시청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 요것부터, 어, 우선적으로 말씀드리고, 어, 영상, 어, 제대로 시작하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구독자분들, 어, 구독자분들이 이제 저한테 반응을 너무 좋게 주셔가지고 제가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어, 한번 이제 수익, 어, 한번 맛보시라고 선물로 드렸었던 종목이 있었죠. 예, 바로 이 카카오페이였는데 제가 실제로, 어, 이렇게 바닥이니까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날짜를 보면은 삼월 십팔일이고요. 이 당시 카카오페이가 얼마였었냐면은 삼만 이천팔백 원인 걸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저항은 십만 오천 원에 있으니까, 어, 십만 원에, 십만 원으로 목표가 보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수익률 정확하게, 어, 이백 퍼센트 돌파해서 제이 탄을 준비한다고 했었죠. 이번에 이 탄을 가져왔으니깐요. 영상 중간에 말씀을 드릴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 꼭 끝까지, 어, 보셔야 바닥에서, 어, 살 수 있는 종목 놓치지 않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자, 이제 HJ중공업 본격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 차례인데, 일단은, 어, 여기가 저는 좀 이탈이 안 됐어야 된다라고 보거든요. 이만 육천사백 원 아랫꼬리를. 그러니까 아랫꼬리 지키는 세력들은 지켜요. 뭐 물론 이제 여기서 이렇게 하고 올라간 뭐 이런 흔적이 있는데, 뭐 여기 때도 그랬었고. 그래서 일단은 뭐 조금 더 두고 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이 시가 이만 육천팔백 원 아래로 종가 마감한 것도 그렇고, 이 저가를 도중에 이탈한 것도 그렇고, 그런 관점으로 놓고 봤을 때 저는 여기 다시 지지 테스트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지금 이 관점으로 놓고 봤을 때는 너무 좀 크게 꺾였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지지 테스트 해야 된다. 네, 이만 사천구백 원. 그래서 여기 다시 지지 테스트 해야 되고, 어, 여기가 이탈되면은 이제 한번 그 출렁거렸다가 가는 거죠. 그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게 나오는 거예요. 저기가 이, 이만 사천구백 원이 못 지켜지게 되면은 요런 식으로 한번 출렁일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이만 천 원으로 봅니다. 저는 이만 천 원, 이만 원. 예. 이렇게 좀 안 뺄 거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예, 더군다나 이제 그 유상증자 단가까지 올려놨다 보니까, 예, 더 올려놨는데, 근데 저는 가뜩이나 이제 그 반도체 좋았잖아요. 이 목요일 당시에 반도체 좋았을 때 어느 정도 좀 같이 갔어야 된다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반도체하고 에이치제이중공업하고 뭔 상관이냐 좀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시장 분위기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불장. 불장일 때 좀 어느 정도 같이 이렇게 좀 갔어야 된다고 보는데, 그러지 못하고 오히려 거꾸로 밀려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반대로 반도체가 조정 줄 때 얘가 가야 되는데, 근데 반도체 분위기가 굉장히 좀 좋단 말이에요. 뭐 물론 이제 그 반도체가 요번에 장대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어 여기서 이제 뭐 조정이 들어갈 수 있죠. 뭐 이런 것처럼 해가지고. 그러면 이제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상승이 나와줘야 되는데, 근데 그러기에는 좀 쉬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예, 매동을 놓고 봤을 때. 기관들이 이제 좀 연속으로 매수가 붙나 싶었지만은 호재에 나왔었잖아요. 근데 이제 다시 이렇게 좀 해버린 거 보면은 좀 쉬워 보이진 않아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다시 지지 테스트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탈되면은 한번 좀 출렁였다가 갈 것 같습니다. 예, 그런 관점으로 놓고 봤을 때. 지금 요렇게 타고 가니까 요런 식으로 이제 하방 추세 타고 가는데 요렇게 한번 좀 출렁였다가 요런 식으로. 대신 좀 여기서는 좀 지켜질 거예요. 너무 많이 빼면은 또 안 되기 때문에 그 이번에 그 대주주 입장으로 놓고 봤을 때는 너무 많이 빼면은 이제 외국인들이나 기관들 그 좋은 짓 하는 거밖에 안 되는 거기 때문에 단가 이번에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어 좀 이제 좀 많이 빼진 못할 거예요. 많이 빼진 못할 것 같은데 여기까지는 좀 뺄 수 있다고 봐요. 여기까지는 어 용납할 수 있는 커트라인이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까지는 뺄 수 있는데 요 밑으로는 못 빼요. 예, 요걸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여기까지는 안 빠지니까 매수하셔야 돼요. 오면은요. 예, 오면 매수해야 됩니다. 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한번 출렁였다가 갈 수 있다라고 제가 어, 분명히 여러 번 말씀을 드렸어요. 예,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출렁였을 때 절대 털리지 말라고, 더 사야 된다라고 그런 취지에서 이런 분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이해 못하면은 저는 그냥 무작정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혹시 그런 분석 원하시나요? 저는 좀 개인적으로 좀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의견을 주세요. 네, 의견을 주세요. 그냥 무작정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그것만 듣고 싶다라고 하면은 싫어요를 누르시고요. 근데 지금 이런 분석, 지금 이런 분석을 듣고 싶다 하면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제가 보고 판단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요번에 싫어요가 제 생각 이상으로 많으면은 분석 스타일 한번 바꿔갖고 분석을 해볼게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다시 말씀드립니다. 지금 제 이 분석 이게 더 좋다라고 하면은 좋아요고요. 그냥 무작정 올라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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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듣고 싶으면은 싫어요를 누르세요. 아시겠죠? 어, 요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당장 이거를 보기보다는, 예, 이거는 좀 아니고요. 이거를 보기보다는 아래쪽을 더 열어놓고 봐야 됩니다. 아래쪽을. 예. 그래서 일단은 반등은 나왔고요. 반등은 나왔고 지금은 지지 테스트. 그래서 지지가 이뤄지면은, 지지가 이뤄지면은 다시 한번 이렇게 나올 거예요. 예. 뭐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지지가 다시 한번 나온다라고 하면은, 예. 예를 들어서 예를 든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하락이 한 방 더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지지가 이뤄져요. 여기서 지지가 이뤄지면은 요렇게 가는 거예요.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 다시 여기 도전하는 거예요. 여기 도전이 아니고 그때는 이제 여기 도전이에요. 요렇게. 이게 맞아요, 지금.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은 얘네가 여기서 지지를 해주는지 봐야 돼요. 지지해주면 그냥 여기서 매수 들어가야 되는 거고, 지지 못 해주면은 요 밑에서 출렁거릴 때 그때 이제 이렇게 분할로 매수 들어가는 게 맞아요. 그래서 지금은 지지 여부를 봐야 돼요. 지지 여부. 지지해주는지를 봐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조금 더 상세하고 이제 변수까지 대비한 대응 전략은 제가 추석 끝나고, 왜냐하면 제가 추석에 여행을 가기 때문에 어, 연락을 주셔도 제가 못, 못 봅니다. 예. 못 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제가 어, 여행을 다녀오고 그러고 어, 영상도요. 영상도 이제 이거 올라가고, 어, 올라가고 이제, 어, 수요일 오전 다섯 시? 네, 좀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수요일 오전 다섯 시 영상도 그때 좀 올라갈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어, 그러면은 이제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즐거운 한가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어, 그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탄, 이 탄 관련해 가지고 뒤에 내용 이어지니까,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어서 시청하시면 되겠고, 딱 에이치제이중공업만 보시는 분들은 여기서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탄은 바로 이 종목인데요. 제가 바닥권에 있는 종목이 또 뭐가 있을까 하고 검색기를 통해서 봤는데 이 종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의 리포트를 구매해서 살펴보니까 보시는 바와 같이 반도체 정밀 부품 생산하는 회사인데 반도체, 로봇, 이에스에스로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삼성 에스디아이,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이 국내 주요 고객사고요. 글로벌 최종 고객사는 엔비디아하고 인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 걱정할 필요 없이 실적 앞으로 굉장히 탄탄할 수밖에 없고 꾸준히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종목에 해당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게다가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이라 세력이 매집을 끝내야만 급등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최근에 에이치제이중공업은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어, 삼천 원에서 주가가 놀고 있다가 삼만 사천삼백오십 원까지 무려 열 배 넘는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세력의 매집이 끝나면 매수하기 힘들게 만들면서 엄청나게 폭등을 시켜버립니다. 그래서 폭발적인 수익을 드시고 싶다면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을 때 천천히 나눠서 같이 매집을 해야 됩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종목, 동종업계에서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고 재료도 확실하고, 차트 보시면 이런 것들이 다 매집하고 있는 행동이기 때문에 최소 일곱 배 상승할 것으로 분석하지만 이건 최소치로 분석한 거라서 최대는 열 배, 에이치제이중공업처럼 열 배 이상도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께 두 번째 선물로 드리는 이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영상 하단에 설명란 여기다가 이렇게 링크를 항상 기재를 해 놓는데, 이 링크 누르시면 이렇게 설문조사하는 이 칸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요거 한 삼십 초면 되거든요. 삼십 초면 끝나는 설문조사니까, 그래서 이걸 해 주셔야, 어, 최소 일곱 배 이상 상승 가능한 탄탄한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리포트까지 제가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받아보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대장주 레포트 그러니까 최소 일곱 배 이상 상승 가능한 종목이 어떤 건지, 그리고 제가 레포트까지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대장주 레포트에다가 체크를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여러분들의 성함, 그리고 연락처, 예, 종목을 받을 수 있는 연락처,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시청하고 이거를 신청해 주시는 건지, 예를 들어 두산에너빌리티 영상을 보셨으면은 두산에너빌리티 이렇게 기재를 하시면 되는 거고, 만약에 삼성 에스디아이 영상을 보고 신청을 하는 거면은 삼성 에스디아이 이렇게 기재를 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동의, 동의에다 체크하셔가지고 이 제출 버튼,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매매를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